예, 모든 시대마다 가시적 교회에 속한 언약 백성들 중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 있기 마련입니다. 사실상 사람의 눈으로는 누가 알곡인지 누가 가라지인지 분간할 수 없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택하신 참된 성도와 버리기로 작정하신 유기된 자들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때 모든 사람을 알곡과 가라지로 나누시고 알곡은 영원한 생명과 영광의 나라로, 가라지는 영원한 형벌과 저주 가운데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도 누가 알곡인지 누가 가라지인지를 어느 정도 분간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씨 뿌리는 비유와 산상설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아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와 산상설교에서 드러나는 공통점이 있죠. 사람들은 특히 시련이나 고난이나 역경을 만날 때 또 세상의 유혹과 욕망과 관련된 사안에서 어떻게 응답하느냐, 어떤 열매를 맺느냐를 보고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를 스스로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닥쳐올 때 언약 백성 가운데 영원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참 성도는 죄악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을 인정하고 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온전한 마음으로 다시금 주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알곡임을 드러낼 것입니다. 예수님이 비유에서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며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옥토와 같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유기하신 자들은 유혹과 시험이나 고난과 역경이 닥쳐올 때 가라지와 같이 세상 욕망에 빠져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반역하거나 죄악에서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거부하며 완악한 마음으로 나쁜 열매를 맺음으로 그 나무가 나쁜 나무였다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셈이죠. 예수님의 비유에서 돌짝밭에 떨어진 씨처럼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하고 곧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처럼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경우와 같은 것이죠.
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무화과나무의 비유도 예수님의 비유와 같은 맥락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것을 보여주셨다. 내가 보니 주님의 성전 앞에 무화과 광주리 두 개가 놓여 있었다. 이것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의 아들 유다 왕 여고냐, 여고냐는 여호야긴이죠. 여호야긴 왕과 유다의 고관들을 비롯하여 기술자들과 대장장이들을 함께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잡아 바빌로니아로 데려간 뒤에 있었던 일이다. 그런데 한 광주리에는 만물 무화과처럼 아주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었고 다른 한 광주리에는 너무 나빠서 먹을 수도 없는 아주 나쁜 무화과가 담겨 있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물으셨다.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였다. 무화과입니다. 좋은 무화과는 아주 좋고 나쁜 무화과는 아주 나빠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일러주셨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곳에서 바빌로니아 사람의 땅으로 내쫓은 유다의 포로들을 이 좋은 무화과처럼 잘 돌보아 주겠다. 내가 그들을 지켜보면서 잘 되게 하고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그들을 세우고 헐지 않겠으며 내가 그들을 심고 뽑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그들에게 나를 그들의 주로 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겠다. 그러면 그들이 온전한 마음으로 나에게 돌아와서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택하신 참된 성도들은 좋은 무화과가 담긴 광주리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어서 좋은 무화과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은 나무로 그렇게 에, 그 심겨 주셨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을 드러낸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뒤바뀌면 안 되겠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유기하기로 작정하신 자들은 나쁜 나무이기 때문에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스스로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도 또 하나님께서 버리신, 버리시기로 작정하신 자들에게도 시련과 환난의 때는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또 세상의 유혹과 시험의 때도 동일하게 찾아오죠. 다만 차이가 있다면 택하심을 받은 참된 성도들은 그때가 바로 온전한 마음으로 자신을 거룩한 사람답게 만드시는 과정임을 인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하신 사람이라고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시련과 어, 환난조차도 또 세상의 유혹과 시험조차도 나를 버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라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그렇게 삼아주신 그 사람답게 빚어가시는 과정인 것을 인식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힘들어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믿으려고 하고 또 그것을 신뢰하려고 하며 또 그렇게 그대로 행하고자 힘쓰기 마련인 것이죠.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구원받는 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오히려 구원받은 것은 이미 출발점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치 출애굽이 시작이 아니죠. 아, 출애굽이 시작이지 끝이 아니에요. 가나안이 끝인 겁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 과정이 있죠. 광야가 있고 시내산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광야를 만나고 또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들이 누구이고 어떤 여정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빚어져 갔던 것처럼 때로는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요. 고난이 오기도 하고 전쟁이 있기도 하고 정복해야 할 일이 있기도 합니다. 또한 지금 어, 왕정시대를 지나서 포로시대를 맞이하게 되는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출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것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어, 먼저 그들을 옮기시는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고난과 시련의 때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 그 스스로 나타내는 반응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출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죠. 진정으로 여호와를 아는 것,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그들의 백, 백, 백성이 되는 것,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이 온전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순종하고 충성하게 만드시는 과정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때 참된 성도들은 다르게 사는 법을 배우고 그 과정에서 고난도 있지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레미야 이십사 장 팔 절부터 십 절을 보면은 이런 경우도 있죠. 그러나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의 대신들을 비롯하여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과 이 땅에 남은 사람들과 이집트 땅으로 간 사람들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가 없는 나쁜 무화과처럼 만들어버리겠다. 나 주가 분명히 말한다. 내가 그들을 세계 만국으로 흩어놓아 혐오의 대상이 되게 하겠다. 그러면 내가 쫓아보낸 그 모든 곳에서 그들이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비웃음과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그들이 멸절될 때까지 나는 계속 그들에게 전쟁과 기근과 염병을 보내겠다. 그러니까 시련과 고난이 왔을 때, 또 세상 욕망과 유혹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다고 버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쉬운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스스로 나쁜 무화과 나무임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잠시 잠깐 편하게 또 잘 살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사실은 정말 중요한 것을 잃고 가진 것도 빼앗기는 그런 삶의 결과들을, 열매들을 맺어갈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할 수 없는 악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시는 것이죠. 누가 좋은 무화과 나무인지 악한 무화과 나무인지. 하지만 사람의 입장에서, 언약 백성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그로 인해서 허락하신 지위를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언약적인 책임과 사명을 따라서 감사함으로 신실하고 성실하게 응답하는 삶의 자세를 견지하면 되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지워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는 쉽고 또 그것을 지는 사람은 능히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과 섭리의 손길들을 확연히 보며 하나님의 사람다운 면모들을 갖추게 하시고 그 인격과 삶에서 그 가정과 또 이 땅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 하나님의 그 선하신 열매들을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언약적인 책임과 사명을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으로 택하여 불러주신 것을 인식하고 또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언약 백성이라는 지위를 선물로 주시고 언약의 축복을 한없이 내려주시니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또 나누면서 확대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언약 백성도 참된 성도도 때로는 범죄할 수 있습니다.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때에는 완악한 마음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반역할 것이 아니라, 또 혹은 자포자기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가는 선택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더 절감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 죄에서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용서와 새롭게 하시는 권능을 믿고 신뢰하면서 주님께 더 붙어 있으려고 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를 악하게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버리시지 않습니다. 악한 모습을 하고 있기에 그렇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다시금 복된 자리로 돌아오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또 참된 성도로 빚어가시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그런 선하신 섭리로 훈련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실 때 그 자리를 잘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아름답게 다듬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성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참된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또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준비되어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참된 성도로서 좋은 무화과 나무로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 아니겠습니까? 만군의 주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그토록 복되고 존귀한 언약 백성의 지위와 특권을 주셨으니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약속해 주신 말씀을 묵종하고 시시때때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신앙생활에서나 생활신앙에서나 충성과 순종으로 기꺼이 그리고 신속하게 여러분의 심장을 주님께 드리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언약에 신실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